안녕하십니까. 오늘 강의를 맡은 정창일입니다. 예, 우리 양천구 주민자치위원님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오늘 강의 주제는요. 어, 오늘 강의 주제는 분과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분과, 어, 어떻게 하면 분과를 잘 운영할 수 있을까? 효과적인 분과 운영에 대해서 십오 분, 예, 십오 분 짧은 시간이지만 키워드 중심으로 아주 중요한 핵심 단어를 풀이하는 형식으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공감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 어, 분과는, 분과는 핵심 활동 단위이다. 핵심 활동 단위이다. 아, 무슨 뜻일까요? 예, 여러분들 이미 뭐 분과 활동을 하신 경험 계실 거고, 이제 분과 활동을 하실 분도 계실 텐데, 분과라는 개념은 사실상 조직에, 조직이 있으면은 그 핵심 활동, 하위 단위일 수 있죠. 예, 근데 단순히 하위 단위가 아닙니다. 분과, 우리 주민자치회의 분과는 핵심적인 직접 활동의 단위이다. 이렇게 풀이가 됩니다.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주민자치회에서 하는 일이 뭔가요? 주민자치회에서, 주민자치회 무엇을 해야 되죠? 예. 자치계획 준비 및 실행이죠. 자치계획, 지역의 의제를 발굴하고, 어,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직접 실천하는 것. 이 과제를 수행하는 단위가 분과입니다. 분과. 예, 분과. 그래서 분과를 핵심 활동 단위이다. 단순히 하위 조직이 아니라 핵심적인 직접 활동을 하는 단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꼭 기억해 주시고요. 단순히 하위 조직이니까, 하위 조직이니까 주민자치위원님들의 어, 결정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하위 단위에서 수행하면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어, 주민자치에 직접 의제나 자치계획 수립을 하고 실행하는 직접, 예, 직접 활동하는 핵심 단위다. 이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예, 직접 활동 단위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예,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키워드, 예, 분과원을 추가 모집합니다. 다 알고 계셨죠? 예, 분과원을 추가 모집합니다. 예, 법 근거에 의해서 조례에 따라서 전국 동일합니다. 어느 지역이나 주민자치회로 제도를 전환하고 규정에 따라서 상위 근거 법령에 따라서 분과원은 어, 주민을 대상으로 또 추가 모집을 할 수 있습니다. 법적으로. 예, 어떤 의미일까요? 예, 주민자치위원님들, 예, 오십 명 정도, 오십 명 이하로 추첨을 통해서 선정이 되시면 끝이 아니다는 거죠. 끝이 난 게 아니라 분과를 구성하고 분과를 활동할 수 있는 분과원을 지역에서 추가로 모집한다. 이 이야기가 됩니다. 왜 그럴까요? 왜? 예.
팁, 팁이나 예시일 수 있는데 어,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어, 제가 분과위원입니다. 제가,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예, 저희 동네에서 저는 분과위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주민자치위원은 아니고요. 주민자치위원으로 위촉을 받지는 않았고요. 분과원으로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 같은 사람인 거죠. 분과원을 추가로 모집한다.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분과원을 추가로 모집한다는 거에 대해서 아 그냥 또 하실 분들 있으면은 또 추가로 들어올 수 있나 보다, 이런 의미보다는 어, 개방성을 갖는다. 예, 개방성을 갖는다. 그리고 어, 저 같은 사람이 있더라는 거죠. 예, 동네 지역에 어, 구석구석을 찾다 보면은 어, 주민자치위원회는 조금은 어, 생각이 없던가 관심이 없던가 주민자치위원으로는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 어떤 의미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대체로 서울, 뭐 전국적으로 보면 추가로 삼십 명 내외, 예, 많은 분, 많이 더 모집되는 분도 계시고 삼십 명 이하도 있을 수 있는데 삼십 명 정도가 추가로 더 모집이 된다는 거죠. 이분들 왜 주민자치위원은 아니고 왜 분과원으로만 활동을 하실까? 개별적인 사항도 있고요. 주민자치위원회에 대해서 어, 어, 위원회에 대해서는 내가 특별히 어, 참석을 해야겠다 이런 동기는 없었는데 분과를 보니, 분과를 보니 분과의 의제, 지역의 직접적인 어, 핵심 의제들을 보니 나와 관계된 의제이던가 내가 활동한 관심 분야이던가 또는 내가, 어, 내가 들어가면 이런 역할을 할 수 있겠다. 아, 요런 분과인 거죠. 그러면 저는 분과위원인데 무슨 분과일까요? 예. 교육문화분과입니다. 예, 우리 위원님들과 이렇게 어, 소통을 하는 과정에서 다른 동네 가서, 다른 동네 가서 교육만 하지 말고 우리 동네에서 이제 우리 지역을 위해서도 뭔가 함께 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어, 분과위원으로 활동을 하였다. 저 같은 사람, 이렇게 관심 있는 사람들을 예, 분과, 분과의 효과적인 운영, 분과의 활성화는 분과위원을 얼마나, 얼마나 개방성을 갖고 추가 모집하느냐, 얼마나 많은 분과위원들을 꼬셔오느냐, 꼬셔오느냐, 이게 사활이 걸려있다. 이거 과언이 아닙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분과가 잘 돼 있는 곳을 보면, 분과가 잘 돼 있는 곳을 보면 분과원들이 활발하다는 거죠. 예. 왜냐하면 직접 핵심 활동 다니니까. 그렇다면 주민자치위원님들 오십 명이 분과로 배속된 이 위원은 플러스, 플러스 활동적인 분과위원을 추가로 모집하는 게 가장 분과 활성의 중요한 핵심 요소이다는 거죠. 이게 간과돼서는 안 됩니다. 주민자치위원으로 위촉이 된 다음에 분과 구성을 잘했어요. 어? 분과위원을 또 추가로 모집해야 된대. 아유, 주민자치위원도 이렇게 모집하기 힘들었는데 분과는 추가로 할 사람이 있을까? 이렇게 등한시 되면은 예, 분과는 활성화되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주민자치위원님들만 계시기 때문에. 예, 그래서 분과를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정말 분과 활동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분과위원, 주민을 상대로 추가로 개방성을 가지고 삼백육십오 일, 예, 이십사 시간 모집해도 상관없습니다. 그거는 주민자치위원님들이, 예, 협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방성을 가지고 다양한 주민들을 추가로 더 얼마나 포용하느냐, 이게 분과의 가장 중요한, 어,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입니다. 예, 분과위원을 추가 모집한다. 키워드 두 번째. 세 번째, 분과 구성은, 분과 구성과 운영은 어떻게 하느냐? 예, 지역의 특성에 맞게 하는 겁니다. 지역의 특성에 맞게. 지역의 특성에 맞게 분과를 운영한다. 무슨 뜻일까요? 예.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입니다. 당연한 얘기. 분과가 뭐죠? 지역의 문제를 발굴하고 해결, 자치계획을 수립하고 실천하는 거죠. 자치계획이 뭔가요? 지역의 의제를 발굴하는 거죠. 지역의 의제. 예. 그런데 지역의 특성에 맞게 분과를 구성한다는 것은 지역에 맞는 의제를 발굴한다. 지역에 맞는 문제를 발굴한다는 의미입니다. 예. 그런데, 그런데 분과를 표준화한다. 전국적으로. 어? 저쪽에서 이런 분과가 있대. 어? 환경분과, 복지분과, 시설분과, 어, 자치 프로그램 분과 이런 게 있더라. 어, 딴 동네 보니까. 그럼 우리도 이렇게 있어야 되겠네. 아, 맞는 얘기일까요? 아, 예. 물론 비슷한 지역의 형태면은, 어, 비슷한 유형의 분과가 구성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농어촌을 보겠습니다. 예, 농어촌 지역에 갑니다. 가장 화두가 되어 있는 의제가 뭘까요? 예, 인구입니다. 인구. 예, 인구. 인구 계속 축소되었어요. 왜 그럴까요? 지역 경제 이런 것도 이제 맞닥뜨려 있죠. 지역 경제, 뭐 교육, 뭐 복지시설 이런 것들과 맞닥뜨려 있어요. 예. 그러면은 그 농촌 지역에서는 인구와 관계된, 예, 공동체, 어, 인구를 유입할 수 있는 이런 경제 활성화 분과 이런 거, 분과가 있다. 농촌 경제 활성화 분과, 이런 아주 집중된 특수성을 갖고 있는 특성된 분과가 있어야 되는 거죠. 예, 도심지하고 다른 거죠. 예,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그리고 도심지라 하더라도 어, 기억을 되돌려 보시면 제가 어렸을 때는 같은 동이었어요. 예, 주민자치회는 동단위이기 때문에 행정동입니다. 예. 주민자치의 동단위는 행정구역이에요. 동단위. 근데 우리가 살고 있는 동네는 뭐예요? 같은 동이라도 행정구역이라도 다른 동네가 있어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산동네에 살았습니다. 산동네. 예. 근데 산동네 밑에 내려가면 이제 좀 부촌이 있어요. 같은 행정구역이라 달라요. 예. 그럼 같은 의제가 나올까요? 산동네하고 부촌하고? 이런 개념입니다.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동네, 저쪽 동네는 시장, 뭐 재래시장, 이런 시장 경제와 맞물려 있는 동네가 있어요. 예. 그 지역에서는 뭐가 화두일까요? 이게 재래시장, 골목시장 살리기 이런 게 화두겠죠. 예. 그러면 그 특성에 맞는 분과가 구성이 돼야 돼요. 예. 우리 지역에 대해서 누가 제일 잘 알죠? 주민입니다, 주민. 예. 그래서 분과는 누가 구성해요?
분과원들과 위원님들과 함께 직접 구성하시는 겁니다. 우리 워크샵, 분과 구성 워크샵, 우리 지역의 문제가 뭔지, 의제가 뭔지, 우선순위가 뭔지, 예, 분과 구성, 그리고 어떤 분과원들과 함께 할지, 추가 모집된 분과원들과 함께 고민해서 지역의 특수성, 지역의 특성을 알아야 되는 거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예, 공부 안 하시고 아, 우리는 뭐가 할까? 예전에 이랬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지? 예, 시대는 변하죠. 예, 시대 변화에 발맞춰서 지역의 문제를 직접 발굴하셔야 돼요. 예, 지역을 돌아다니셔야 되는 거죠. 지역을 알려면 지역을 돌아다니셔야 되는 거죠. 예, 이런 지역 알기를 통해서 지역의 특수성에 맞는 분과를 구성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 지속적으로 발전 가능한 가능성이 있는 분과 구성이 됩니다. 예, 두 번째 말씀드렸고요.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생각 모으기, 생각 모으기입니다. 예, 마지막인데요. 주민 생각 모으기. 주민 생각 모으기 어떤 말일까요? 예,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일 겁니다. 주민의 의견, 예, 주민의 의견을 수용하고 포집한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예, 간혹, 간혹 주민자치회에서 어, 총회를 해야 되니까 주민자치회에서 의제를 개발해야 되는데 주민자치위원님들하고 워크숍 잘합니다. 예, 그리고 분과, 분과에서도 워크숍 잘합니다. 예, 분과원과 주민자치위원들의 생각을 모아내는 게 아니라, 예, 분과에서 해야 될 일이 주민들과 더 밀접하게 주민들의 생각과 의견, 주민들의 고민점을 찾아내는 것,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분과원들의 생각을 모아내는 것이 아니라 주민들의 생각을 모아내는 것. 예, 이게 기본적인 분과의 역할입니다. 주민들의 생각을 어떻게 모아내느냐, 예, 이게 중요합니다. 활동적인 분과원을 얼마나 더 많이 모아내느냐, 예, 그리고 우리 지역에 맞는 의제를 어떻게 개발할 것이냐, 예, 그리고 주민의 생각을 어떻게 모아낼 것이냐, 이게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사항입니다. 효과적인, 잘, 잘 되는 분과라기보다는 기본적인, 기본에 충실하면 분과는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예, 짧은 시간이지만 이렇게 키워드 중심으로, 예, 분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요것만 잊지 않으셔도 아주 효과적인 활발한 분과 활동이 될 수 있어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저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